안녕하세요. 음주운전 싫어요의 조장 김장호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만든 작품은 아두이노를 활용한 작품입니다. 아두이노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로 아두이노는 프로그래밍이 쉽습니다. 프로세싱 아이디를 빌려왔기 때문에 쉽게 프로그래밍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아두이노는 오픈소스입니다. 아두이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아두이노 우노 보드를 만들 수 있는 설계도를 자유롭게 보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아두이노는 저렴합니다. 저희가 이런 아두이노를 이용하여 이번에 만든 작품은 음주 측정기입니다. 음주 측정기를 만든 목적은 음주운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당연히 음주 측정기를 만들었습니다. 통계를 살펴보면 음주운전 단속 및 사고가 상당히 많고 매년마다 점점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음주운전만 방지된다면 사고가 많이 줄어들 것이며 인명사고도 많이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합니다. 저희는 삼색 엘이디를 활용하여 음주 농도를 알 수 있게 구현하였는데, 알코올 농도가 영 퍼센트일 때 초록색이 점등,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팔에서 영 점 이 미만일 때 주황색이 점등, 마지막으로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이 이상일 때 빨간색이 점등되도록 우리나라 운전기준 처벌법에 맞춰 제작하였습니다. 좀 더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 아두이노 우노에서 나노를 사용하여 좀 더 소형화하고 효율성을 높이겠습니다. 오티지 데이터 케이블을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에 연결하여 쉽고 사용하기 쉽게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삼색 엘이디를 사용하여 영 퍼센트 이상일 때 파란색이 점등, 영 점 이 퍼센트일 때 빨간색이 점등하게끔 설정해 보았습니다.
더 나아가 미래에는 차에 부착하여 음주 여부를 확인하고 차 시동이 걸리는 활용 방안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즘 대두되고 있는 음주운전 및 사고가 많이 줄어들 것이라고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 음주운전 싫어요조의 캡스톤 결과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